안녕하세요. 혹시 위대한 예술가랑 그냥 꿈만 꾸는 사람, 이 둘을 가르는 단 하나의 차이가 뭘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요, 전설적인 화가 피카소에게서 그 비밀의 열쇠를 한번 찾아볼까 해요. 바로 행동이 가진 엄청난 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 파블로 피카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동이 모든 성공의 기초다. 아주 단순한 말 같지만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한 문장에 다 들어있다고 봐도 돼요. 피카소의 위대한 선언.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고요. 성공의 아주 근본적인 원리를 딱 꿰뚫는 그런 통찰인 거죠. 모든 위대한 성취의 출발점은 딱 하나, 바로 행동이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아니, 근데 피카소의 말이 이렇게 명확한데도 우리는 왜 자꾸 행동하지 못하고 멈칫하게 될까요? 바로 우리의 발목을 잡는 가장 흔한 장애물, 생각이라는 정체된 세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생각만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정말 아무것도요. 우리는 머릿속으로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이거 실패하면 어떡하지? 온갖 가능성을 다 분석하잖아요. 근데요, 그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한 현실은 정말 1mm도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솔직하게 스스로한테 물어볼까요? 지금 여러분 머릿속에는 어떤 멋진 아이디어가 잠자고 있나요? 아, 언젠간 해야지 하면서 미뤄둔 일. 이건 꼭 바꿔야 하는데 싶은 것. 혹시 그런 것들이 생각의 감옥에 갇혀 있지는 않으세요?
이 그림을 보면 모든 게 딱 이해가 되실 거예요. 왼쪽 먼저 보실까요? 생각의 굴레는요, 그냥 끝없이 제자리를 맴돌 뿐이에요. 결과? 없죠. 변화? 당연히 없고요. 근데 오른쪽을 한번 보세요. 행동의 길. 아주 작은 발걸음 하나가 씨앗이 돼서 어떤 결과든 만들어내고요. 바로 그 결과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미래가 되는 겁니다. 와, 이 차이가 정말 모든 걸 결정하는 거죠. 그럼 이 막막한 생각의 늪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해답은요, 생각보다 훨씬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이 단 하나의 작은 행동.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해요. 우리는 자꾸 뭔가 거창한 시작, 완벽한 한 방을 꿈꾸잖아요. 근데 진짜 해답은 거기에 없어요. 정말 사소해도 괜찮거든요. 실제로 뭐라도 하는 사람, 그 사람만이 결국 결과를 손에 쥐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론은 그만하고 여러분이 지금 당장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2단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름하여 오늘 바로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방법이요? 놀랄 만큼 간단해요. 진짜 딱 이 두 단계가 다예요. 첫 번째, 머릿속에 있는 그 수많은 할 일 목록은 일단 다 잊어버리세요. 그리고 딱 하나, 오늘 할 일 딱 하나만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걸 어떻게 완벽하게 해야지 고민하기 전에 그냥 시작하는 겁니다. 왜 이게 효과가 있냐면요. 거대한 계획이 주는 그 압박감이랑 완벽하게 해라는 함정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거든요.
꼭 기억하세요. 모든 위대한 여정, 모든 놀라운 변화, 그 시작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바로 이 숫자 1이에요. 책 딱 한 페이지 읽기, 이메일 딱 한 통 보내기, 그냥 운동화 끈 묶기. 바로 그 첫 번째 하나의 행동이 모든 걸 바꾸는 열쇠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그 작고 어쩌면 사소해 보이는 첫걸음이 어떻게 여러분의 미래 전체를 바꾸는 거대한 나비 효과가 되는지 그 연결고리를 한번 보시죠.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약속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 한 번의 행동이 당신을 미래로 데려갈 겁니다. 지금 망설이고 있는 그 작은 행동 하나가요, 여러분이 꿈꾸는 그 미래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들으신 지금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첫 번째 행동은 무엇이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그게 바로 여러분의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